안녕하세요. 수수네 다육TV입니다. 분갈이를 한번 해볼 거예요. 요거 락구분에 뭘 앉혀줄 거냐 하면 이 아이 링고스타 변이가 온 것 같아요. 잎장을 요렇게 자세히 보면 요렇게 변이가 왔답니다. 어저께 농장에 갔다가 얘가 눈에 확 띄어서 안 데리고 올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왔고요. 이 아이를 이쁜 낙부분에 앉혀줄 거예요. 이렇게 흙을 넣고, 와, 흙이 먼지가 많이 나네요. 이렇게 비빔밥을 맛있게 비빔 비빔밥을 넣고, 먼지가 굉장히 많이 납니다. 자, 이렇게 여기에 심으면 굉장히 예쁠 것 같아요. 얘하고 링고스타랑 라코 화분이랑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핀셋이 손에 딱 맞는 게 있는데 지금 그 핀셋을 어디다 두었는지 눈에 띄지도 않고 찾아봐도 보이지도 않고 분명 어디엔가 있을 텐데 찾을 수가 없답니다. 자기만의 어떤 손에 딱 맞는 그런 핀셋이 있죠. 수수도 그렇답니다. 근데 그 핀셋이 지금 어디로 갔는지 보이지 않아요. 그래서 포기를 하고 그냥 기존에 있던 걸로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다 심었고요. 복토를 해줄 거예요. 마사를 얹어줍니다. 이렇게 움직이지 않게. 이거 락구분이 이게 약간 롱분이기는 하지만 수수가 보는 눈에는 굉장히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어저께 동생이랑 시골 갔다가 지금 저희 집에 와서 동생이 자고 같이 자고 지금 같이 옥상에 올라와서 동생은 막 여기저기 다니면서 사진을 찍고 있답니다. 아, 우리 막내 동생 굉장히 착하죠. 울산서 진주 산청까지 엄마를 모시고 태워다 드리고 지금 대구에 와서 언니랑 같이 하룻밤을 자고 지금 아침에 같이 올라와서 저렇게 있답니다. 이렇게 분갈이를 하였고요. 정리 후에 돌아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분갈이를 뚝딱 마쳤고요. 지금 이 아이도 어저께 같이 링고스타랑 같이 데리고 온 아이인데 이 아이는 토분에 미리 분갈이를 해놨었어요. 얘가 이름이 뭐냐 하면 가드선이라고, 저는 이 아이 이름을 처음 들어봤답니다. 가드선. 예쁜가요? 손톱이 이렇게 손톱을 보면 굉장히 날카로워요. 그래서 수수는 이렇게 날카로운 손톱을 굉장히 좋아한답니다. 그래서 이 아이 데리고 왔고요. 그리고 이 아이 락 부분에 분갈이를 이쁘게 해주었답니다. 요 옆에 나뭇잎 보여드리고 싶은데 지금 뺐다가기 할 수가 없죠. 자, 요렇게 수수는 이쁘게 분갈이를 해보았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